김밥과 떡이 함께하는 민우네 분식.
짜잔, 이거는 김 아침밥이에요. 이거 하얀 건 유산균. 이거는 뭐더라? 까먹었고, 이건 뭐더라? 다 까먹었고, 다 까먹었음. <laughs> 오늘은 습식 사료를 줄 거예요. 이거랑 이거 특식이에요, 특식. 안 나오네. 일회용 나무젓가락. 맛있는 냄새 나지? 하나는 사슴이고 하나는 뭐지? 양이다. 다 했고 좀 으깨고 짜잔. 오늘은 넥스가드를 먹여야 돼요. 넥스가드. 일주일, 한 달에 한 번 먹는 거예요. 이렇게 3개가 들어있어요. 한 알씩. 오빠 말로는 이게 맛있다고 하는데 잘 으깨자. 안 으깨지네. 뭐야?
김거 완성. 짜잔, 이거는 밥거. 밥이랑 김은 유산균을 달리 먹어요. 밥은 액체로 된 거, 김은 고체로 된 거. 아까 하얀 알갱이. 그리고 아까 제가 모르겠다고 했던 그거 알갱이, 다른 큰 알갱이는 둘 다 뭐지? 관절약을 잘 다르게 먹어요. 이게 밥건데 밥거는 조인트맥스로 알고 있거든요. 김이 좀 더 관절이 약해서 김한테 좀 더 다른 게 많이 간다고 했나? 다음에 영양제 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또 이제 밥거를 제조해야지. 기다려. 식사료가 비싼데 이렇게 특별한 날만 먹는 건데 제가 특별한 날로 만들었어요. 제가 온 날을. <laughs> 그치? 누나가 온 건 특별한 날이지. 그렇게 해야 나중에 저를 좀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? 누나 발 먹는 거 아닌데. 응? 귀여워. 제가 귀엽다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? 충성이야. 지금 밥은 안에 넣어놔가지고. 밥 언제 줘? <laughs> 밥 언제 줘? 밥 주세요. 충성의 발. 얘도 이거. 밥도 오늘 먹어야 하는 넥스가드. 짜잔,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어제 먹고 남았던 연어. 연어까지 줄 겁니다. 연어는 어제 오빠랑 제가 먹고 나서 남은 거예요. 기돌 기돌.
공정하게 발라놔줘. 김! 김! 마중, 김 기다려! 가! 김! 혼난다잉. 네, 특식. 근데 손이 너무 아프네. 누나 손 먹으면 안 돼. 누나 지금 근데 손이 너무 아파. 짜잔, 가자. 우리 김부터 밥 먹자. 어떻게 주지? 일로 와. 귀여워. 신발. 김, 근데 누나가 팔이 너무 아파요. 맛있어? 어이, 잘 먹는다. 연어는 연어대로 맛있지? 코 박고 먹는 거 봐. 우리 김은 좀 침이 많아요. 맛있어. 왜 이렇게 맛있는 걸 주는 거야? 말 잘 들었으면 좋겠다. 천천히 먹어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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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진짜 코 박고 먹는 거 보이세요? 코로 먹는 거 같은데? <laughs> 코로 먹으면 안 돼. 숨을 쉬어야지. 맛있어? 맛있어요. 다 먹었잖아. 너무 놀랬잖아, 누나. 코에 있는 것도 먹어, 빨리. <laughs> 꾹, 꾹. 다 먹었다.
다 먹었어. 아이, 맛있어. 나중에 누나랑 놀러 나가자잉. 이거는 밥거. 밥거, 밥거. 김이 못 들어오게 하자. 김 안 돼, 나가. 안 돼, 나가. 김 나가. 김 나가. 기다려. 김 기다려. 방금 문 열린 거 봤습니까? 자, 보자. 우리 밥은 여기 있었네. 밥 맘마 먹자. 밥 기다려. 밥 앉아. 밥 기다려. 아이, 이뻐. 앉은 것 봐. 앉은 것 봐. 왜 다시 들어갔어? 짜잔. 맘마 먹자. 일로 와. 맘마. 잘 먹어요. 오, 침착하게 먹네. 연어부터 냠. 맛있어. 김은 자기 거 다 먹고 옆에서 으르렁거리고 있는 돼지. <laughs> 표정이 음미하면서 먹는 것 같은데. 카메라를 아십니까? 먹으면서 소화하는 건가? 너무 맛있어서 눈물 흘리는 거 아니야 지금? 눈물 살짝 비친 것 같은데? 어? 아이 맛있어, 아이 맛있어, 아이 맛있어. 잡아줄게. 저기 뒤에 밥그릇 긁는 소리 나거든요. 아이 좋아, 아이 맛있어.
<laughs> 드름한 거야? 아이, 부끄러워. 이야, 깔끔. 이거 더 먹자. 이거 아깝다, 이거. 아이, 잘했다. 여기도, 이거 3개. <laughs> 아이, 잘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 맛있어. 얼굴 봐.
또 봐용.